피고인이 주거지에서 술에 만취하여 항거불능 상태에 있던 피해자를 간음하고 피해자에게 상해를 입게 하였다는 공소사실로 기소된 사건입니다. 그런데 이 사건 쟁점은 항소심 변론 종결 후 판결 선고 전 피해자가 사망한 사정을 추가 심리 없이 양형에 반영하여 판결을 선고한 것이 위법한지 문제가 되었는데 결론은 적극 위법하다라는 거죠. 무슨 얘기냐. 변론이 종결됐습니다. 끝났어요. 판결 선고기일을 정했겠죠? 그 판결 선고기일이 도래하기 전에, 판결 선고 전에 피해자가 사망했습니다. 근데 이 피해자가 사망한 사정은 피고인에게 불리한 사정이죠. 양형에 불리한 사정입니다. 그런데 추가 심리하지 않았어요. 피고인이 이 피해자가 사망한 자신에게 불리한 사정에 대해서 의견을 진술할 기회를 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불리한 사정을 양형에 반영하여 판결을 선고한 거죠. 위법하냐? 위법하다라는 것입니다. 왜? 형사 절차의 대원칙이죠. 피고인의 실질적인 방어권 보장을 위해서입니다. 피고인에게 불리한 사정이 나왔는데 피고인의 의견을 듣지 않고 피고인이 여기에 대해서 불리한 사정에 대해서 방어권을 보장하지 않은 채 이 불리한 사정을 양형에 반영해서 판결을 선고한 것은 위법하다라는 것입니다. 자, 한번 읽어볼까요? 양형의 조건에 관한 형법 오십일 조는 형을 정하는 데 참작할 사항을 정하고 있다. 형을 정하는 것은 법원의 재량사항이므로 형소법 삼백팔십삼 조 사 호에 따라 사형, 무기 십 년 이상의 징역 금고가 선고된 사건에서 양형의 당부에 관한 상고 이유를 심판하는 경우가 아닌 이상 사실심 법원이 양형의 기초사실에 관하여 사실을 오인하였다거나 양형의 조건이 되는 정상에 관하여 심리를 제대로 하지 않았다는 주장은 적법한 상고 이유가 아니다. 그러나 사실심 법원의 양형에 관한 재량도 범죄와 형벌 사이에 적정한 균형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죄형 균형 원칙이나 형벌은 책임에 기초하고 그 책임에 비례하여야 한다는 책임주의 원칙에 비추어 피고인의 공소사실에 나타난 범행의 죄책에 관한 양형 판단의 범위에서 인정되는 내재적 한계를 가진다. 헌법은 십이 조 일 항 후문에서 적법 절차의 원칙을 천명하고 이십칠 조에서 재판받을 권리를 보장하고 있다. 형사소송법은 이를 실질적으로 구현하기 위하여 피고 사건에 대한 실체 심리가 공개된 법정에서 검사와 피고인 양 당사자의 공격 방어 활동에 의하여 행해져야 한다는 당사자주의와 공판 중심주의, 공소사실의 인정은 법관의 면전에서 직접 조사한 증거만을 기초로 해야 한다는 직접 심리주의와 증거재판주의를 기본 원칙으로 채택하고 있다.
형사재판에 있어 사실의 인정은 증거에 의하여야 하고 증거 신청의 권한은 검사, 피고인, 변호인에게 있으며 증거 신청 시 정상에 관한 증거는 그 취지를 명시하여 신청하여야 한다. 아울러 피고인이 자신에게 유리한 증거조사 결과는 이익으로 원용하고 자신에게 불리한 조사 결과에 대하여는 반박할 수 있는 기회를 주기 위해 피고인에게 증거조사의 결과에 대한 의견 진술의 기회와 증거 신청권을 절차적으로 보장하고 있다. 한편 피해자의 의견 진술에 갈음하는 서면은 피고인에게 취지를 통지해야 하고 공판정에서 서면의 취지를 명확하게 하여야 한다. 위와 같은 형사재판의 기본 이념과 관련 규정 등을 종합하여 볼 때 사실심 변론 종결 후 검사나 피해자 등에 의해 피고인에게 불리한 새로운 양형 조건에 관한 자료가 법원에 제출됐다면 사실심 법원으로서는 변론을 재개하여 그 양형 자료에 대하여 피고인에게 의견 진술 기회를 주는 등 필요한 양형 심리 절차를 거침으로써 피고인의 방어권을 실질적으로 보장해야 한다. 사실심 변론 종결 후 피고인에게 불리한 양형자료, 즉 피해자의 사망자료가 제출된 경우에 사실심 법원이 취해야 할 양형 심리 절차에 관한 법리를 오해하여 필요한 심리를 다하지 아니한 잘못이 있다. 이런 잘못이 판결에 영향을 미쳤다고 파기환송한 사건입니다. 피고인의 방어권을 실질적으로 보장해야 된다. 그러려면 변론 종결됐지만 변론을 재개해서 다시 심리 절차를 거쳐야 한다. 자, 이 정도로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